TBC는 올해 연중 기획보도로 매주 금요일 이 시간에 사회관계망 서비스인 SNS가 가져온 사회 변화를 집중 점검하는 서은진 기자의 SNS 세상이라는 새로운 코너를 선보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SNS 활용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봤습니다.
지난 십일육 재보선은 SNS 위력이 입증된 선거였습니다. 트위터를 비롯한 SNS를 통해 젊은이들과 소통한 박원순 후보가 서울시장에 당선됐습니다. 정치권의 기존 소통 방식을 송두리째 바꾼 계기로 많은 정치인들이 앞다투어 SNS 소통에 나섰습니다. 그러면 대구 경북 지역 국회의원들은 어떻게 SNS를 활용하고 있을까? 취재진이 지역 국회의원 스물일곱 명의 트위터 활용 여부를 분석한 결과 트위터를 이용하는 의원은 전체 칠십 퍼센트인 열아홉 명이며 지역 의원 약 삼분의 일은 여전히 트위터 계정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메시지를 받아보는 팔로워 숫자를 보면 박근혜 의원만 십오만여 명으로 SNS 영향력이 큰 것으로 나타났을 뿐 나머지 의원은 이천여 명에서 백여 명으로 활용도가 그리 높지 않았습니다. 메시지를 보낸 횟수도 사백삼십여 건에서 열 건 미만으로 SNS를 이용해 의정활동을 공개하고 바닥 민심을 살피는 데 인색한 모습이었습니다.
국민들한테 그러니까 정보를 제대로 전달하지 않는, 다시 말해서 정보 제공 의무를 지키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이 강조되는 시대를 살면서도 지역 의원들은 새로운 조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스스로 지역의 젊은 유권자들과 거리를 만들고 있는 셈입니다.
자신들의 이렇게 하는 일이나 이렇게 뭐 젊은 사람들과 같이 그냥 일상생활도 올리시면 그렇게 저희들하고 더 가까워지고 소통도 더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SNS 열풍을 불러일으킨 스마트폰 이용자가 벌써 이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작은 기기로 유권자들과 소통하지 않는 정치인들은 도태될 수밖에 없는 세상이 찾아왔습니다. TBC 서은진입니다.